우리 찬양 한 곡 부를까요? 무반주입니다. 예, 이제 내가 살아도 우리 찬양하시죠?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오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할렐루야. 우리 좌우 옆분과 인사 나눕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합시다. 예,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지난주에 이어서 청지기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청지기의 원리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으로서 어, 창조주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죠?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손에서 만들어지고 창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뭐냐? 인간은 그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 만물의 영장인 우리를 하나님의 일을 청지기로 삼아주셔서 그게 청지기에 관련된 일을 관리하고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보관자로서 우리를 하나님이 맡겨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리고 사람을 에덴 동산 안에 두셨던 거예요. 두셔서 모든 청지기의 직분을 맡겨서 아담과 하와에게 거기에 모든 에덴 동산을 관리하고 보호하도록 청지기의 직분을 맡겼어요. 그런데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그 직분을 감당하지 못한 거예요. 그 왜냐면 그 마음속에 교만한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교만한 마음이 생겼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사단의 길을, 말의 길을 귀에 어두워서 귀에 귀를 기울여서 결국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이 마음이 그 마음속에 사라, 사로잡혀 시작하면서 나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교만이 결국은 어떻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그런 룰을 범하고 말았다는 거죠. 룰을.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추방당했습니다. 추방당하자마자 결국 하나님이 선포된 것이 뭐예요? 너희가 법을 어겼으니 너희는 흙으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 말은 뭐로면요, 일생 동안 사는 날 때까지 너희의 죄값을 치름으로 말미암아 땀을 흘려야만이 먹고 살게 되고 여자는 해산의 고통을 더욱더 심하게 될 것이다라는 죄의 결과는 이 땅의 사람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남자는 땀 흘리고 여자는 해산의 고통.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죽음 이후에 너희는 흙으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이 땅에 어느 정도의 삶을 살다가 꽃이 꽃이 나무로부터 절단된 순간서부터 하나님과의 분리처럼 인간은 어느 정도 일주일 정도 살면 꽃이 어느 정도 사그러지는 것처럼 인간도 칠십이, 팔십 정도 살면 이젠 인간도 삶을 마감하고 흙으로 온 대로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이게 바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고 그리고 결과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게 있어요. 왜 감사하냐? 하나님이 이렇게 인간을 향해서 바로 공의적 심판을 통해서 반드시 벌을 내려줘야만이 당연한 것인데, 당연한 것인데, 근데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인간이 비록 자기 자원, 소위 말한다면 자범죄로 말미암아 결국, 어, 결국 자유의 의지를, 자유의 의지를 악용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일단 범죄를 범해서 에덴 동산에 추방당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됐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뭐예요? 그 인간을 다시, 다시 하나님께서 복구시키기 위해서 에덴 동산 안에 두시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만물의 영장의 역할을 다시 부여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히든 카드를 준비했던 것이 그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완성하시고 누구든지 모든 복음이 편만하게 전파돼서 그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에게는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이의 기회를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기회를 얻은 자들이 누구냐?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믿음을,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자에게 바로 우리가 의인이 되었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됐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제는 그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행위로 율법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는 것을 여러분 다 이해되실 거예요. 그런 은혜를 받은 자들의 반응이 뭐냐라는 거예요. 반응. 은혜를 받았단 말이에요. 값없이 주셨다는 거예요. 내 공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랑할 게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그래도 하나님 앞에 자랑한다라는 것은 교만한 것이고 그것은 바로 제이의 아담의 범죄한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목사도 권위를 내려놔야 돼. 목사라는 권위를 너무 집착을 하게 되면 결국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목사가 됐지 내 실력으로 목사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사는 결국 욕심을 내려야 되는데 비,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뜻을 품어야 되는데 너무 지나친 하나님의 비전보다도 야망이 먼저 앞서게 되면 권위를 내려놓지 않으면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금이 가게 되고 바로 탈선하게 되는 결국을 변하는 거죠. 교회에 왜 문제가 발생되고 왜 분열이 되느냐 할 때 바로 그것은 모든 아담처럼 자기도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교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권위예요, 권위. 지나친 권위. 그래서 모든 목사님도 권위를 내려놓지 않고 장로님들도 권위를 내려놓지 않으니까 결국 어떻습니까? 목사님과 장로님과의 관계가 스파크 현상이 일어나서 깨지고 금이 가고 결국 어떻습니까? 이런 모든 영향은 파다하게 성도들에게 그대로 영향을 줘서 교회가 안 좋은 전통을 남기는 사례들이 얼마나 많이 발생되는지 몰라요. 그 이유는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세워지는 영광을 영광을 하나님처럼 데려가는 교만과 주인이 데려가는 교만과 바로 거기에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그 교만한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그 교회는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 교회 장로님들 보면 칭찬, 성도님들이 새로 오신 분들 칭찬을 많이 해요. 제가 이 장로님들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인데, 제가 이렇게 제가 이 권위를 내려놓고 이런 말씀 드리죠. 장로님도 어딜 티내, 티를 내시는 분이 있어요? 자기 권위를 내세우시는 분이 있어요? 정말 없어요. 이런 분들이 바로 뭐냐면 은혜를 아는 자들이에요. 은혜를 알면, 은혜를 알면 내가 주인이 아니다. 내가 권세자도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나 같은 죄인에게 은혜를 베풀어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도 감사한데 더 큰 일을 하라고, 더 많은 일을 하라고 하나님의 무거운 중직을 맡겨주신 것뿐이다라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장하거나 내세우거나 이런 모습들이 없잖아요. 없잖아요. 저는 장로님들 닮아가지고 다소 저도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은혜를 받은 사람, 은혜의 농도가 깊으면 깊을수록 어떤 마음을 갖게 되느냐? 어떤 마음을 갖게 되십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은혜에 보답하는 행위가 바로 뭐냐면 청지기의 직분을 감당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제 자발적으로 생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뭐냐면 은혜 받은 자의 반응이 뭐냐? 정말 나 같은 죄인에게 은혜를 베풀어주시고 사랑을 베풀어주시고 나를 값없이 의롭다함을 믿게 해주시고 내 행위를 보면 꼬라지가 형편없음에서도 불구하고 백 번 천 번 맞아주고 맞, 맞, 아니, 맞아 죽으네. 심판받아도 마땅한 죄인에 불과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눈 감아주고 그냥 슬쩍슬쩍 눈 감아주고 품어주고 이끌어주시는 거 은혜 아니면, 은혜로 덮어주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공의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 앞에 설 사람이 있습니까? 백 번 죽어 마땅한 죄인들이죠. 그러나 십자가의 은혜, 보혈의 피로 우리를 덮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공로로 살아가고 있다는 그 겸손한 마음만 가지면 목회자도요, 목사도 권위 내려놔야 돼요. 저도 권위를 내리고 권위를 가지고 싶은 마음이 있죠.
예? 그렇잖아요. 제가 권위가 얼마나 있게 생겼습니까? 어깨 넓잖아. 인격도 넓잖아요. 배 한번 디밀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이 사람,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 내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어떤 중요한 리더자로 있든지 간에 우린 주장하거나 내 의지를 내세워서 하다 보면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하시고 어떤, 어떤 감동을 주시고 어떤 말씀에 따라서 내가 움직여야 될지를 우리 철저하게 말씀에 굴복하는, 말씀에 순복하는, 말씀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때, 이런 사람들이 바로 뭐냐면 결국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과 하나님의 비전을 꾸어 나가시고 미래를 향해서 준비하는 하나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그렇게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지금 현실을 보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 교회 미래를 보자는 거예요. 우리 미래는, 우리 교회 저는 항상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해요. 우리 교회 십 년 후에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될까? 저는 그게 고민이에요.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고민이 있어요. 그리고 또 저는 또 한 가지는 앞으로, 앞으로 이 년, 앞으로 오 년, 앞으로 칠 년, 앞으로 십 년 후에 이루어질 이 세상은 어떤 세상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을까? 이거를 우리는 미래를 볼 줄 아는 안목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준비하지 않으면, 준비하지 않으면 피곤한 인생길, 그 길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바로 예, 성경을 바라보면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앞으로의 미래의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 될 거야? 성경에서 미리 알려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말하는 우리 청지기의 은혜 받은 자의 청지기의 삶은 어떤 삶일까? 그리고 하나님이 이 교회를 핏값 주고 세웠는데 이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고 이 원하시는 이 교회가 앞으로 오 년 후에 어떤 모습으로 달라져야 될 것인가? 다시 말한다면 사 차 산업시대가 접어드는데 코앞에 두고 있는데 이 교회는 사 차 산업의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안을 대고 어떻게 이 대처해야 될 그 문제는 무엇인가를 우리 서로 기도하면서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에 우리가 접어들었다. 그래서 항상 제 고민은 앞으로 삼 년, 앞으로 오 년, 앞으로 십 년 이후에 있어야 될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라는 것을 늘 공부합니다. 저는요. 공부해요. 그리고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는 점점 점점 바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의 교회는 점점 있어야 될 자리가 좁아지고 있어요.
아니 똥 먹였다 오줌 먹였다라고 하는 그런 일들을 막 목사님이 그런 일을 했다고 하는데 그게 정말 그것이 사실인지 우리는 들어가 보지는 않았어요. 그 교회 현장에 그 담임 목사님 앞에 들어본 적도 없고 그냥 방송에서 비춰주는 그 말에 대해서 백 퍼센트 신뢰만 보여주고 그 말이 사실이야? 아니 설, 설마 아니 사실까? 사실일 거야. 자꾸 방송에서 부정적인 방송을 한 건수만 나타나면 작은 건수라도 한 극대화시켜서 문제화하고 이슈화 생겨서 교회를 개떡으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시대를 우리가 걷고 있는데, 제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 벌써 에스엔에스에서 어? 똥을 오줌으로 얘기했고 오줌을 똥이라고 얘기했다고 해서 다 그럴 수 있느냐 강단에서 막 이렇게 비판하고 들어오는 이 시대 속에서 건수만 없냐, 어디 건수 없냐, 교회를 캐낼 수 없냐, 뭐 이렇게 공격이 들어오는 이 시대 속에서, 이런 틈바구니 속에서 어쩌면 어쩌면 그렇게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다는 전제 속에서 그 교회에 담임 목사님 앞에 듣지 않는 이상 그 교회 가서 어떤 일이 왜 이런 일이 왜 매스컴에 터뜨렸는지에 대한 그 상세한 논리적으로 들어가고 생각하지 않고 바로 거기에 매스컴에 던져지는 그 이야기 때문에 여러분 시험 들거나 한국교회 썩었거나 혹시 김옥복 목사도 안 썩은 거 아니요? 썩은 거 아니요? 라고 그렇게 접근하지 말자는 거예요. 목사님 왜 이렇게 말을 잘해요? 나 말 못해, 잘 못해. 그렇게, 저 그렇게 생각하지 말자는 거예요. 지금 진위는, 진위는 뒤집어 까봐야 하는 거예요. 그냥 들려오는 그 소리 때문에 세상의 소리, 비판의 소리, 정죄의 소리가 온 세상의 귀를 따갑게 만들지만은, 그러나 냉철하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속에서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인지, 그리고 또한 오늘날 이 시대 미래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마지막 시대는 바로 우리 세미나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목사님이 계시는데, 목사님이 마지막 때는 바벨탑을 쌓는 시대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바벨탑은 삼, 삼각형으로 이룬데 종교와 정치와 그 다음에 경제가 괴물로 바뀌어지고 있는 시대. 오늘 이 시대는 종교가, 이 시대는 정치가, 이 시대는 경제가 괴물로 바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종교가 왜 괴물로 바뀌어집니까? 종교가 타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종교 타락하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세계 종교 통합이 이루어진다고 선언이 이루어져요. 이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렇다면 오늘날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될 것이냐?
어떤 사명 가지고 살아야 됩니까? 미래를 내다봐야 돼요. 우리 중앙교회가 어떻게 해야만이, 이 어떻게 해야만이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물려줘서 이 아이들이, 이 친구들이 바로 십 년 후에 청년이 되고 이십 년 후에 애 둘씩 셋씩 가지고 예배를 드리며 집사님이 되고 권사님이 돼서 이 자리에서 편안하게 우리들처럼 우리들처럼 자유롭게 예배들, 자유롭게 찬송 드릴 수 있는 그 미래를 만들 것이냐 할 때, 이게 자유롭게 준비가 돼 있느냐 우리 한국교회가? 아니 전 세계가 이렇게 우리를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자유롭게 우리가 내버려 둘 수 있느냐? 영적인 싸움에서 치열한 전쟁터에서 마지막에는 말세에 믿는 자만 남는 거예요. 믿는 자만. 어떤 믿는 자? 금보다 귀한 믿음을 가진 자들. 어떤 믿는 자? 여러분, 목숨을 내걸고 기도하는 자, 목숨을 내걸고 믿음을 지키려는 자, 그들만 남는 거예요. 점점 점점 후패되고 타락되어져 가고 있는 이런 가운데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끝까지 십자가 붙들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지켜야 된다는 청지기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담에게 맡겼던 그 직분, 청지기 직분이 곧 우리에게 맡긴 직분과 동일한 직분이라는 것을 믿으셔야 될 줄 믿는 거예요. 우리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앞으로 올 세상을 향해서 준비하여요. 준비해야 돼요. 어지럽고 혼란한 시대가 오는 이때에 우린 준비하지 않으면, 준비하지 않으면 눈물을 흘려요. 어떤 눈물? 피눈물을 흘리는 예언이에요. 예언. 피눈물 흘릴 일이에요. 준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럴 때 교회가 뭡니까? 앞으로 십 년이나 미래를 향해서 어떻게 준비하지 않는 교회들은 정말 어떻습니까? 교회는 문 닫아야 돼요. 십 년 후에 문 닫아야 되고 이십 년 문 닫아야 돼요. 목사님 왜 이렇게 부정적이에요? 믿음 없는 얘기를 해요? 믿음도 준비할 때 믿음이지. 준비하지 않는 것은 바로 뭐냐면 불신이에요. 아, 자꾸 열만 내가지고 미안해요. 준비해야 됩니다. 눈물이, 눈물 흘릴 일이 생겨. 눈물 흘릴 일이 생겨. 지금 교회는 점점 점점 입지가 좁아지고 있고, 할 수만 있으면 마지막 보루, 마지막 이 세상에 보루로 남, 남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교회인데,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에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 그의 목적이에요. 어둠의 영들의 목적이에요. 교회가 무너지면 그들의 세계가 들어오는 거예요. 어둠의 세계가 들어오는 거예요.
괴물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해야 될 것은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깨어서 기도하라, 근신하라. 그리고 자기 스피노자가 말했잖아요. 뭐라고 말했습니까? 지구의 종말이 와도 나는 사과나무 한 그루의 굴을 심겠다라는 것은, 언제 어느 때 문제를 발생할지라도 자기 포지션에서 하나님의 자기 맡겨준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때가 바로 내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 결단과 함께 바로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만해도 되죠? 예? 혹시 한숨 푹 자고 아멘 하신 거 아니에요? 농, 집사님 농담이에요? 집사님은 난 최고 좋아. 반응이 최고, 즉각 즉각 반응이야. 근데 여러분 잘, 잘 들으세요. 집사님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 반응을 다 알기 때문에 찬송을 막 할렐루야 막 찬송을 하다가, 그리고 설교만 하면 설교만 하면 안녕하세요. 이거요, 영적인 문제예요. 잘 들어야 돼. 영적인 문제. 설교할 때 설교할 때 중간에 뭐 중간에 조는 거는 아 피곤해서 졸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시작하자 땡 치자마자 이건요, 이건 하나님 역사 아니에요. 하나님 역사 아니에요. 아 평상시에 인사 잘하지. 그게 여러분 그거 놓고도 기도해야 돼. 기도. 중간에서 조는 거는 이해돼. 왜 피곤하지만 다 알거든. 여러분들 피곤한 거, 밤새도록 게임한 거 다 알지. 예? 근데 조, 조는 거는 이거는 문제예요. 심각한 문제예요. 예? 얼마나 제가 잘 재우면 여러분 그럴까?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문제, 그건 뭐냐면 사모하는 마음도 없는 거야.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 거야. 그래서 절대로 이런 유혹에 졸지 않는다는, 졸지 말아야 된다는 자기의 결단과 의지가 없으면 결국 몸이 유혹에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도 주일날 와가지고 졸지 않고 예배 잘 드리려면, 설교 잘 들리려면, 설교가 목사님 설교 안 들려, 늦게 자니까 그렇지, 공부하다가. 그러니까 일찍 자. 토요일 날은 청년들도 밤 늦게 저기 저 괜히 커피숍 만들어 놔가지고 커피 마셨다가 또 조금 있다 커피 또 마셨다가 좀 이따 또 커피 마셨다가, 그리고 또 열한 시 되니까 또 커피 마셨다가, 너무 일찍 일찍 집에 들어가서 주일을 준비해야 돼요. 뭐 이렇게 청지기에 대한 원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청지기 원리는 하나도 얘기 안 하고 그냥 빗나갔는데, 그냥 이것저것 섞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뭐 무슨 말인지 아시, 아시죠? 예, 그렇게 우리 찬양 한 곡 부를까요?